와, 이거 진짜 신규나 귀환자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아이템 막 퍼주고 막 마법부여 같은 거 퍼주는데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멍 때리다가 접겠는데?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보안부터. 좋습니다. 오늘 할 거 엄청 많아.
그니까 오늘 뭐 해야 돼?
오늘 할 게 엄청 많아요. 오늘 지금 일단은 어제 아마 유튜브 영상이 105인가 106까지 키운 걸로 아마 올라갈 텐데, 방송 끝내놓고 새벽에 둘이 내가 키워줬어. 둘이 좀 키워가지고 만렙 찍었습니다. 만렙 찍었고, 만렙 찍어서 이제 아이템 맞추고 이제 던전 하나씩 돌면서 명성작 해야 될 듯?
네, 저 만렙 찍었어요.
이제 할 게 이제 할 게 이제 산더미야 이제. 게임 접속하면 해야 되는 거 하나씩 받아보자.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무조건 그래서 우편함에 있는 거 받고, 여러분들 신규나 귀환자도 똑같아요. 오른쪽 아래 거부터 봐야 돼. 오른쪽 아래 있지. 여기 창부터.
응,
여기 창부터 보는데 이게 만약에 안 켜져 있으면 요거 있지. 요 종 모양 누르면 켜져.
응, 응,
이렇게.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느낌표 떠 있는 거 다 확인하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 일단은 이거 세리아 특별상점에, 이 세리아 특별상점에 지금 팔고 있는 거 있거든. 이게 세리아 특별상점이 뭐냐면 이렇게도 열 수 있어. 세리아 쪽에 특별상점 누르면 이렇게 열리는데, 여기 뭐냐면 이거 100원이잖아.
무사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
그냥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벤트로 그냥 주는 거야.
응,
그냥 이벤트로 주는 거라서 필요할 때 사서 쓰라 뭐 이런 건데, 요번에 뭐 요런 거 줬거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거는 나중에 써야 되고, 이거 지금 필요 없고, 요거 우리 썼고, 그치?
응?
요거 확인했고 보면은, 그리고 이거는 팔질. 아, 우리 팔질은 무기 하나 필요하잖아. 근데 우리 어차피
결전을 쓰는.
결정 먹어가지고 옮기면 돼. 일단은 저거 끼면 될 것 같고, 에픽 상자, 에픽 상자. 이거 이제 요거. 이게 이제 이벤트야. 아까 알겠다시피 팔진은 무기도 주고, 지금 신규나 귀환자 똑같습니다.
응, 응,
이 상자들 주는데 무기 그냥 공짜로 주는 거고, 그리고 방어구 에픽 풀세트를 줘.
응.
뭘 낄지를 이제 주는데, 잠깐만, 근데 버프인데 못 끼냐? 그냥 딜러분들은 그냥 이거 받으시면 돼요. 딜러분들은 악한 세트 받으시면 되고, 이거 마나실드 로우 라이프 요거 받으시면 되고, 무조건 이거예요.
악한,
그냥 딜러는 그냥 이거 무조건 물어보지도 말고 그냥 무조건 이거 받고. 그래, 이거 그냥 자수 받자.
아,
버프라서 이거 근데 따라 하시는 분들도 받는 거 비슷하게 따라 할 거라서 우리도 그냥 자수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분들 초반 구간 좀 사냥하기 힘들어. 근데 딜러분들은 자수 받지 마세요. 이게 버프라서 솔프렌 좋아. 근데 내가 자꾸 자수를 끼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거는 버프 효과를 못 받아.
응,
그러니까 온전히 받지 못해.
응.
그래서 얘는 파티용이 아니야. 파티에서 사용할 수가 없어. 파티 자수 끼고 오면 걔는 바로 쌍욕 쳐먹고 니 강퇴야.
솔플령. 응,
근데 우리는 그냥 이거 받고 하려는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명성 좀 올리면은 아이템 또 준대.
응.
이벤트로. 그러니까 어차피 또 주니까 이거 끼고 그냥 놀고 있다가 나중에 우리가 필요한 걸 받자고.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또 주니까. 어차피 또 안 주면은 이걸 안 받을 건데 어차피 또 주니까. 오케이. 일단 이거 까봐. 이거 잼 좀 마저 제대로 끼자. 휘장이 잼 껴야 돼, 여러분들. 아, 우리 휘장 이거 처음 받는구나.
응.
요번에 휘장은 새로 나왔어. 기존에 있던 거에서 맨 밑으로 내리면 이 뮤즈 캐릭은 완벽한 응원의 문양 이거 껴야 돼요.
오,
독공 정신력이거든. 이게 정신력에 독공 달린 게 없었는데 이게 요번에 추가된 거야.
좋다.
요거를 껴야 돼. 요걸 끼고 여기다 잼을 끼면 돼. 이속 하나 낄 거고 공속 하나 끼고 물마방 껴도 돼.
응?
그치.
응. 그럼 물마방을 끼자.
이속에 물마방 껴가지고 물마방 조금이라도 올리면 돼. 올려도 되는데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어떻게 할래?
그냥 물마방 끼자.
이속 하나 끼고 물마방 낄래? 물마방 끼고 속강 하나 낄래?
그래도 조금이라도 센 게 낫지 않겠어?
그래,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근데 없다.
마방 꼈으면은 이제 이러면은 없으면은 여기 잼 합성 눌러서 여기서 이제 합성해야지.
물방이 없어.
우리 이속 하나 박았으니까 필요 없잖아.
응.
마크 우리 안 할 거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명성 메신저 한번 보자 우리. 24,000? 그러면은 이제 뭐 이거 여기서부터는 똑같은데 신기한 귀환자 다 똑같아요. 여기 24,000이잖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뭘 해야 될지 알겠어?
응. 아니?
그치, 모르겠지. ESC 눌러봐. ESC 누르고 여기서 장비 가이드를 누르는 거야.
응.
그런 다음에 여기 탭이 있거든. 이렇게 목표 장비, 장비 콘텐츠 특수, 여기에서 장비 콘텐츠를 눌러.
응.
여기에 탭이 또 있어. 메인 장비, 상급 장비, 레기온, 레이드, 버프 강화, 추가 장비 있어. 여기가 다 던전이 표시되는 거 어디 있다고.
어.
그래서 메인 장비 이쪽 쪽은 일반 던전을 얘기하는 거야. 일반 던전. 여기는 뭐 입장권도 없고 제한도 없고 피로도만 있으면 다 갈 수 있는 그냥 일반 던전 쪽이야.
응.
일반 던전 쪽이고, 그러면은 이제 제일 높은 난이도가 히어로즈 슬레이어가 제일 높아.
응.
그리고 히어로즈 킹, 히어로즈 마스터, 히어로즈 익스, 히어로즈 노멀. 그 다음은 히어로가 아니야. 그냥 슬레이어, 킹 이렇게 있는데, 난이도가 왜 있냐면 여기 요거 봐봐. 요거 모험가 명성 요거 4176 올릴수록 요구하는 모험가 명성치가 높아져.
응. 응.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로친 게 내 명성이야. 24,000이. 내가 24,366이면 21,675보다 높잖아.
응.
그러면은 여 정도 갈 수 있는 거야. 여기 정도 난이도 갈 수 있고 또 한번 올려보는 거야. 23,000이네? 내가 더 높네? 그럼 여기도 갈 수 있는 거야.
응.
근데 올렸어. 근데 24,366인데 25,000 필요해. 그러면은 갈 수 있어 없어? 여기는 못 가는 거야.
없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 명성에 맞는 던전을 찾아가면 돼.
응.
오케이?
응.
그래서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중요한 거는 원래는 우리는 에픽을 공짜로 다 주기 때문에 나중에 또 주기 때문에 굳이 뭐 에픽을 뭐 더 먹어야 될 건 없긴 한데 딜러나 다른 거 키우시는 분들은 에픽을 한 번밖에 안 받고 또 추가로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또 그걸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응.
그럴 때는 여기 탭에 목표 장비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아이템을 하나씩 고르는 거야.
그치. 응,
이 아이템은 내가 그 여러분들 악한 그 장비 추천한 거 유튜브에 있어요. 악한 세트. 그래서 여기에 예를 들어서 내가 악한 장비 해놨거든? 그러면 이거를 클릭해서 필요한 게 있으면은 그 필요한 거 클릭하고, 여기에 필요한 거 있으면은 여기에 필요한 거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음, 응,
들어가면 들어간 거에 내가 귀걸이를 먹고 싶다 하면 귀걸이를 이렇게 눌러. 누르면은 딱 나와.
응,
귀걸이가 어디서 나온지 나와. 이 귀걸이는 일반 던전 쪽에서는 아예 안 나오고 여기 레이드나 개전 쪽에서만 나온다 라는 얘기야. 거기서 또는 재료 구해가지고 뭐 구매하든가.
응,
목걸이를 눌러봐. 그 목걸이는 일반 던전이랑 상급 던전부터 나오지. 그러면은 얘는 일반 던전 12군데에서 나오고, 상급 던전 여기 4군데, 그리고 레기온 던전인 여기, 그리고 레이드 던전인 이쪽에, 그리고 영린 쪽에 포포형 여기서도 나온다 라고 되어 있는 거야.
어,
뭔 말인지 이해가 되지?
어, 어, 이해돼.
이런 목표가 잡히잖아.
응,
내가 뭘 먹어야 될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목걸이를 먹고 싶어. 그럼 여기서 나오잖아. 일반 던전. 근데 나는 지금 입장권이나 이런 거 상급 던전은 갈 수 있는 입장권도 없고 뭐 못 가.
응,
근데 피로돈 있어. 그러면은 일반 던전에 여기 나오니까 여기를 클릭을 해봐. 그러면은 던전으로 이제 안내해줘. 근데 지금 안내 안 해주는 이유는 퀘스트 안 깨진 것 같아. 요거 다 이거 만렙 찍었잖아. 만렙 찍었으면 퀘스트 누르고 요거 진화 퀘스트 다 완료해야 돼.
어,
그래야 전체 전부 다 완료라서 이제 그 다음 거 나왔다. 그럼 됐어. 한번 눌러봐. 그 창 ESC 누르고 장비 가이드.
응,
그래서 던전에서 내가 가고 싶은 던전이 아까 여기였으면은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면 선택과 던전 위치 안내하고 떴지. 그럼 화살표대로 따라가봐. 그렇지, 눌러봐. 이걸 누르라는 거거든. 누르고 여기로 가서 화살표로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터널 플레임 있어.
응, 응, 응.
알겠지? 이해가 됐지 이제. 오케이, 쉬워?
아이, 당연히 쉽지.
오케이, 오케이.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 말고 일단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피로도 녹이는 게 아니라 던파는 무조건 주간 던전을 먼저 빼는 게 맞아.
응,
주간 던전을 다 해놓고, 그리고 상급 던전을 갈 수 있을 거 다 해놓고 나서 내가 더 이상 주간 던전과 상급 던전을 못 간다 했을 때 남은 피로도를 일반 던전에서 녹이는 거야.
응, 응,
그게 룰이야 그냥.
응,
알겠지?
응,
그러면은 다시 그거 눌러봐. ESC 누르고 장비 가이드 눌러서 우리가 지금 어디 갈 수 있는지를 보는 거야. 일단 상급 장비 파밍이라고 되어 있는 게 상급 던전이야. 상급 던전은 말 그대로 피로도가 있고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만 있다면 그냥 갈 수 있어.
어, 음,
계속 계속 갈 수 있어. 그러니까 돈이 좀 들어가는 거지, 입장권이니까. 근데 이벤트로 하면 입장권 계속 퍼주니까 가는 거 무리는 없을 거야. 거기에 레기온 던전은 뭐냐면 주간 던전이야. 여기는 주에 한 번.
응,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건 세 번이야. 여기 입장에서 보면 세 번이야. 근데 왜 한 번이라고 얘기하냐면 어차피 세 번 가든 뭐 하든 보상은 한 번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한 번 깨는 거야.
응, 응,
그냥 한 번 깨고 보상받고 나오면 끝이야.
어,
그러니까 레기온 던전은 해랑이랑 이스핀즈가 있다. 근데 레기온 던전은 여기 두 개가만 있는 건데, 근데 따지고 보면은 얘도 레기온 던전은 아니지만 주간 던전이야.
응,
레이드 쪽에 눌러보면 여기에 여러 가지 레이드가 있는데 예전에 오즈마 레이드, 시로코드 이것도 다 있긴 한데 이거는 어차피 지금은 무의미하고, 물론 가서 뭐 재료 뭐 아이템 얻을 수도 있지만 일단 지금은 이거 두 개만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응,
근데 여기는 레이드고 여기는 개전이야.
어,
근데 이게 뭐가 다른 거냐면 여기는 말 그대로 레이드로 12명이서 같이 가서 깨는 거고 여기는 혼자 가서도 깰 수 있고 4명이 가서도 깰 수 있는 거야.
응, 응,
근데 여기에 같은 점은 입장 횟수를 공유해. 그러니까 레이드를 가면 개전을 못 가고 개전을 가면 레이드를 못 가.
어,
그래서 나중에 레이드를 가게 돼서 스펙이 되면은 무조건 레이드 가는 거고 레이드 갈 스펙이 안 될 때는 개전 가는 거야. 왜냐면 레이드는 보면 명성이 4만이 필요해. 근데 개전은 34,000부터 가.
응, 응, 응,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34,000부터는 얘를 가서 여기에서 높은 아이템 먹어가지고 열심히 해서 4만 맞춰서 레이드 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이제 이해가 됐지?
어,
좋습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명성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돼. 명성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방금 던전 가서 아이템을 먹어서 높은, 그러니까 옵션 레벨 높은 거를 먹어가지고 그거를 내가 아이템을 예를 들어서 뭐 신발을 먹었어. 똑같은 신발 두 개가 있다고 쳐봐.
응,
그러면 똑같은 신발을 얘한테 재료로 먹여버리면 얘가 성장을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여기 봐봐. 이렇게 되면은 옵션 레벨 4가지가 있지. 옵션 레벨 4가지에 옵션에 레벨이 붙어 있잖아.
응,
30, 30, 30, 30 써있지.
응,
그치? 저 레벨이 올라가. 저 레벨 올라가면서 저 레벨 올라감에 따라서 명성 수치도 같이 올라가. 아이템 명성 수치가. 그러면 내 명성이 올라갈 거 아니야.
응,
총 명성이.
응,
그러니까 높은 던전을 갈 수 있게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아이템을 먹어서 얘한테 성장 재료를 먹여가지고 내 명성 올리는 방법도 있지만, 명성 올리는 방법이 몇 가지가 더 있는 게 아이템 먹는 거, 그리고 마법 부여 좋은 거 하는 거, 인챈트 마법 부여라 그래. 이렇게 대보면은 그 보면은 저 아이템의 가운데 모험가 명성 1609 보이지?
어, 어,
여기. 그리고 밑에 인챈트 모험가 명성 보이지?
어,
저기 인챈트 모험가 명성이야. 말 그대로 마법 부여를 하던 강화를 하던 뭐 증폭을 하던 뭐 이런 거 하면은 저게 명성치가 플러스로 붙어.
응,
그래서 그 방법이 있고, 그리고 칭호도 더 좋은 거 끼면은 명성도 높고, 아바타도 좋은 거 끼면 더 높고, 엠블렘도 화려한이 아니라 찬란한 더 좋은 거 끼면은 명성이 더 높아져. 그러니까 무조건 다 좋은 거 끼란 얘기야.
응, 응,
좋은 거 끼고 creature도 좋은 거 끼면 명성이 더 높고, 그러니까 좋은 거 끼면은 명성이 높아진다 보면 돼.
응,
모든 착용하는 부위에.
응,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가 지금 낀 게 별로 없긴 하네. 그럼 우리 명성 지금 올릴 수 있는 대로 최대로 올려보자. 지금 던전 24,366이잖아. 근데 이대로 던전을 가면은 굉장히 좀 손해인 거지.
응,
피로도는 피로도로 되고 입적권 입적권대로 되고 낮은 던전을 가잖아. 왜냐면 지금 우리는 더 높일 수 있는 던전 아이템이 많은데 더 껴가지고 더 높여서 더 높은 데 가버리면 되잖아. 처음부터.
응, 응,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일단은 높일 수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보자고. 아, 우리 마법부여. 근데 마법부여, 잠깐만. 마법부여가 왜 이거밖에 없지? 아, 이것부터 하면 되겠다. 여기 거는 명성 달성하면 받으면 되고, 여기 아라드 지침서에서 마법부여 배워보기 이거 학습하기 요것도 하자. 이거 배워보기 누르면은 요거 보면 되거든.
응,
신규 귀환자 이거 다 읽어보세요. 이거 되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어차피 어느 정도 아니까 넘겨. 넘기면은 이렇게 받을 수 있어.
응.
받기 누르면 여기서 줄 거야. 이제 버프형, 그치.
이게 종결은 아니잖아.
그냥 바르면 돼. 와, 이거 진짜 신규나 귀환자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아이템 막 퍼주고 막 마법부여 같은 거 퍼주는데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멍 때리다가 접겠는데? 제거 영상 보면서 따라하세요. 아무것도 모르고 하기엔 굉장히 힘들겠다. 오케이.
됐나?
됐어, 됐어, 됐어. 이러면은 마법부여도 완벽하게 했잖아. 어느 정도 했잖아.
응,
그럼 너 눌러봐. 25,000까지 올라왔잖아. 맞지, 맞지?
응, 응.
됐어. 그러면은 명성 좀 올렸고,
이거?
그러니까 두 개 사지 말고 하나만 사자 이거지. 오케이.
이거구나.
그건 첫 구매. 그게 이제 칭호 확장권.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그걸 변경할 거야, 칭호. 그러면은 패키지를 까봐. 패키지를 까면은 이렇게 나오지? 그럼 여기서 내가 할게.
응,
여기서 자, 여기 칭호 요거를 까면은 이렇게 나오거든?
응,
이게 첫 번째 칭호, 첫 번째 각성에 도달한 자, 뭐 두 번째 각성에 도달한 자, 그리고 진각성에 도달한 자, 이렇게 세 개가 있어.
응, 응,
그 중에서 진각성에 도달한 자가 마지막 칭호인 거야.
응, 응.
이걸 그러니까 랜덤으로 돌려야 돼. 그러니까 뽑기야, 그지 같은 놈들. 근데 그거를 첫 구매하면은 이 확정권을 준다는 거야.
결국에는 해야 되는구나. 아, 확정을 준다는 거구나.
요거를 여기다가, 요걸 까야 돼.
껴야 돼. 어.
이거를 까고 뜯은 다음에 이거를 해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얘를 바꿔줘. 진화성으로.
응.
근데 문제는 얘 마법부여야 돼. Creature는 이것도 creature도 필요 없어. Creature도 그냥 팔아버릴 거고.
어. 이거, 어.
여기 있다. 석회 생성기. 보너 상자. 보너 상자도 팔면 되는데.
아니, 이거 내가 써야지.
오케이. 보너 상자는 까서 요 칼박.
얘가 써야지. 여기다 써. 어차피 필요하잖아, 나중에.
칼박 10개 쓰고 피부 뚫피로 만들자.
어,
피부 이거를 요걸로 얘를 피부를 뚫어서 엠블렘을 낄 수 있게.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어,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shift 눌러봐. shift 누르고 오른쪽 눌러서 요 창을 띄어서 정신력 박아버려. 됐지?
어.
아, 이거 써야 되나? 칭호 잠깐만. 우리 어차피 칭호 병원권도 필요 없고 마석영 10월도 필요 없거든?
그냥 싹
안녕하세요.
기다려봐.
팔아서 나온 돈으로,
보주, 마법부여 보주 그거 한번 경매장에 한번 쳐보자.
케루빈이라고 해요.
얼만지. 영웅 나왔네 여기. 요거 얼만가? 와, 이씨 800이야? 근데 이 마법부여 하는 거 있지.
어.
그거를 800만원치 돌려도 안 나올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걸 사고, 그냥, 어, 사자니까?
그냥 사는 게 나을 수 있어. 사. 됐어. 그러면은 칭호 종결된 거야. 칭호 종결.
응,
칭호는 이제 끝났어. 칭호 종결이라서 칭호 끝났고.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팔아버리자. 걔네 다 팔아버려. 걔네 안 쓸 거야.
뭔데?
다 팔아버려. 일단은 우리 이것부터 하고 있을까? 일단 요거. 아니, 이거
응, 그렇지.
빨간 색깔 없음?
있어.
빨간 색깔인가? 됐어, 껴봐. 오케이, 됐어. 자, 그러면 명성이 또 올랐고 탈리스만 쪽 가볼까? 탈리스만 쪽. 탈리스만 쪽 가면은 이제 탈리 껴야 되는데 우리 탈리 받을 수 있어. 탈리 받은 거 있나?
있지. 아까 전에 봤지 않았나?
안 받았나?
봤,
해야 돼. 안 받았네. 봐봐. 그러면은 배워보기. 배워보기에서 그냥 이거 다 봐. 신규로 귀환전에 꼭 보셔야 돼요. 이렇게 넘기면 안 됩니다. 받기 하고 그 받은 거를 장착하면 저거 또 줘. 그러면은 그냥 아까 룬은 어제 랜덤으로 나온 거고, 탈리스만 선택인데 탈리스만을 못 낄지 골라야 되거든.
중요한데.
근데 거의 대부분 일단 이건 껴. 예. 사운드 오브 뮤직 쪽이 최고의 부대 얘가 이제 on the stage 1차성 쿨 타임 줄여주는 거랑 요거 일단 대부분 다 끼고 그 다음 거에서부터 좀 선택이 좀 갈리는데, 그치?
응, 어.
그리고 하나 더 있잖아.
그리고 요거.
쇼맨십.
쇼맨십.
오케이.
그러면 룬은 못 껴, 보통?
룬은 근데 룬도 좀 취향이라서 나도 지금 룬 못 깰지 생각 안 해봤거든? 근데 이거 진짜 룬은 자기 마음이야. 룬도. 룬의 탈리스만은 자기 마음이라서 나는 그냥 이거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스페셜 오프닝 그냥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
어, 스페셜 오프닝 아니면은 눈부신 광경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눈부신 게? 뭐 얘 해도 되고.
어, 둘 중 하나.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 그렇게 해서 그거 두 개 쿨 줄여가지고 더 자주 쓰면서 신수력 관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어, 응,
얘는 신수력 캐릭이니까 신수력을 빨리 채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저 두 개를 전부 다 신수력에 3이 회복되는 애들이라서.
맞아. 맞아. 어. 어쨌든 헤카테도 하베스트 그 채우는 거 있잖아. 인형 채우는 거를 채용을 하거든, 어쨌든. 나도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신수력 채우는 게 스킬이 나을 것 같아.
해. 아, 근데 어차피 근데 우리 룬 없어 지금.
아니야! 나 있는 것 같아.
뭐가 있어? 있네. 800개?
그럼 열심히 했다니까?
요걸로 그러면은 룬 색깔 바꿔보자.
바꿔보자.
가자. 가자. 가서
요, 아래.
이렇게 추방자 쪽에 가시면 됩니다. 이쪽 와서 내려와서 얘 루실한테 룬 색깔 바꾸는 거를 팔아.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거 탈리스만 제조일기 요거를 팔거든? 근데 어차피 개수 많으니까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면은 재료가 좀 적게 들어가. 대신에 허물이라는 게 들어가거든?
어.
얘가 하나에 10만원이야. 그러니까 10만원씩 돌릴 거냐? 근데 어차피 재료 좀 있으니까 이걸로 해도 될 듯?
이거 일단 두 개 다 바꿔야 돼.
다 돌려야 돼. 다 돌려야 돼.
이것도?
녹색, 파란색, 노란색 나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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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잠시 후.
그러면은 그냥 한번 저기,
합성할까? 이거?
아니. 아니, 이거 결정하면은 그냥 마일리지로 사고, 아니면은 안 하고.
아니, 일단 사자. 뭐 어때?
그래?
어. 몇 개가 필요한 거지? 두 개가 있으니까. 세 개.
왜 두 개가 있어?
두 개 껴놨어.
봐봐, 꺼봐.
껴놨어.
아, 그렇네.
응. 그러니까 일곱 개가 필요한 거네.
7개, 7개.
마일리지도 그렇게 많이 안 드네.
아, 근데 마일리지 500이면 많이 든 거 맞아.
그래?
500이면은 많이 들었지. 마일리지 500 없는 사람이 더 많은데. 쿨 타임이 얼마나 줄어들려나? 한번 해봐.
그니까 그게 진짜 중요한 건데.
그니까 얘 신수력 3회복이라 굉장히 좋거든? 힐량 어차피 힐량이 완전 깎여가지고 거기다가 악한 끼고 있는 애들 힐 줘봐야 그 뭐 얼마 쫓겨난다고. 물론 본인이 막 미친듯이 두들겨 맞아갖고 힐 막 미친듯이 먹으면은 힐 증가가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 낄 게 없으니까. 근데 그럴 거 아닌 이상 힐 꼽는 게 그렇게 와닿지 않을 것 같아. 차라리 쿨감이라는 게 쿨타임이 높으면 높을수록 퍼센트로 깎이는 거라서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
한번 들어가서.
근데 스릴은 워낙 원래 짧은 쿨타임이라. 근데 얘는 쿨타임 자체가 처음부터 40초짜리라서 30 몇 초짜리라서 몇 초 나왔냐?
오, 뭐야.
와, 왜 이렇게 짧아?
많이 줄어들었는데?
엄청 줄었는데? 잠깐만, 그거 안 꼈을 때 한번 봐봐. 빼봐. 야, 괜찮은데?
결투의 매력.
30초네. 30초 4초네.
응.
맞지? 해봐. 그렇네. 잠깐만. 이렇게 많이 올라가. 왜 많이 감소돼? 괜찮은데?
그니까. 아니야, 오른쪽 하면 다 껴져.
마법은 정말 재밌어.
개꿀인데?
사격과 마법은
나도 그냥 얘 줄여버릴까? 얘 아니면은 스페셜 오프닝 저거 쿨 줄이는 거 개꿀일 듯?
어.
응, 난 스페셜 오프닝 줄일 것 같은데? 해봐. 오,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다.
늘었는데? 어.
어? 얘도 괜찮은데?
그니까.
얘도 범위가 그래.
괜찮은데?
야, 괜찮다. Y축 많이 닿는다.
어, 맞았는데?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살짝만 더 내려가서 해보자.
아, 그 정도는 안 맞을걸?
얘 활성화가 안 되는데? S?
활성화가 안 되는 거는 S가 활성화 안 된 거고 다른 애들 활성화 시켜서 해도 돼. 그러니까 얘가 그 몸 주변으로 나가게 하는 게 그렇게 해도 쓸 수 있고 연주하다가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이런 거 있고 뭐지?
어, 어,
이거 무적기 쓰는 거 있지?
어,
걔랑도 같이 쓸 수 있어. 걔 눌러봐. 무적기 쓰는 거. 얘인가? T인가?
응.
걔 하면서도 활성화돼. 활성화돼 있지.
어,
얘도 활성화. 무슨 말인지 알지?
응. 난 괜찮은 것 같다.
그러니까 얘는 신수라 회복할 때 진짜 한 번에 해보려면 예를 들어서 연주 다 해서 다 날려볼래? 신수라 다 날려봐. 그냥. 응. 또 하나 더 해서. 아니다. 자, 신수라 빵이잖아.
응,
그때 회복하는 게 이거 있지. 이 연주를 키면서 이거 두 개 같이 눌렸어. 그리고 얘까지 눌러줘.
응,
이게 한 번에 네 개 같이 눌리거든? 봐봐. 얘 키면은 얘가 오픈될 거야. 얘 전부 다 오픈될 거야. 얘네만. TSFGG. 4개 오픈했지. 4개 한 번에 봤어?
응.
만땅 찬 거? 한 번에 신수라 만땅 채울 수 있어.
응. 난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신수라 회복하고. 신수라 회복이 개꿀이라서. 오케이, 좋았다. 그러면은 얘는 됐고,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기에는
잠깐만, 탈리스만은 했어. 오케이. 그럼 명성 한번 볼래?
인정?
26,000. 와, 씨, 많이 올렸다. 됐고, 26,800.
이거? 눈부신 광경?
무기크랍. 근데 진짜 무기크랍 이거 진짜 저기야.
어,
진짜 얘는 정말 그냥 취향이야.
응. 그니까. 그럴 거면은,
버프력이 올라가는 게 1도 없어가지고 그냥 다 데미지 올라가는 거라 그냥 탈리스만에 맞춰서 끼는 게 나을 듯?
그니까. 난 눈부신 광경이니까 이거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거에 그거 어차피 쿨도 줄여놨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큰 의미 없어.
어, 나 70.
어차피 파츠 <laughs> 하면은 그러니까 솔플 돌 때 좀 의미 있겠지.
맞아.
약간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응. 그래서 난 정신력?
해서 받기하고 정신력 오케이 오케이 하고 아바타 끼고 거기다가 지능 2개 받고.
나.
됐고. 그럼 명상 한번 볼래?
아이고, 아이고.
26,900? 우리 그러면 더 높은 데 갈 수 있겠다.
한번.
어,
아니야, 그거 하기 전에 요거라는 게 맞아.
그래?
어, 그거에 맞게 던전을 가고 싶어, 나는.
그러면은 잠깐만. 그러면은 그때 나 했던 거 세팅 그대로 가자. 그냥 단단하게 할 거 어떻게? 버프랑 높이 갈 거야? 높이 맞출 거야? 아니면은 그냥 좀 단단하게 해가지고 좀 안전하게 할 거야?
아, 나는 던전을 안 돌아봤잖아.
음,
레이드도 아직 많이 아예 안 가본 거잖아. 이번에 나온 거는.
음,
그래갖고 어떻게 가야 될지는 모르겠어. 근데 일단은 슈퍼아머는 무조건 챙기고 싶어, 나는.
음. 신규나 귀환자는 무조건 안전하게 세팅한 게 맞아.
그래, 안전하게 가자, 그러면.
어. 말이 자꾸 많은데 이거 내가 얘기 안 할 테니까 이거 따로 한 번씩 읽어.
아, 그냥 내가 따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따로 한 번씩 읽어봐.
어, 아이, 알았어.
알겠지? 꼭 아이템은 알고 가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템을 하나하나 파밍을 하자.
껴있지. 그러면은 이제 템을 하나하나 파밍할 필요가 없는 게 원래는 모모치 얘기한 것처럼 봐봐.
어. 아, 그래?
ESC 눌러봐. 그러면 여기 장비 가이드 우리 꼈잖아.
응,
그러면 봐봐. 이거 여기를 아무것도 선택을 안 하면 이렇게 나와.
응,
그럼 여기에 봐봐. 숫자가 적혀 있잖아.
응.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던전에 나오는 게 두 개.
여기에 내가 먹고 싶은 게 두 개가 나온다.
내가 두 개. 그렇지. 봐봐.
인 거잖아. 어.
마우스를 이렇게 누르지 않고 대봐. 그러면 뭐 봐봐. 왼쪽에 눈치챘어?
어, 어.
뭐.
대퇴갑이, 아니야. 하의랑 신발이 나온다는 거야, 거기는.
그렇지. 왼쪽에 반짝이는 거 보이지?
응.
저기 보여. 오른쪽에 베리골에서 따면은 여기는 귀걸이랑 팔찌가 나온다고 표시가 되는 거야.
응.
노블레스 코드 여기 쭉 눌러보자. 이렇게 갖다 대니까 9개나 있어. 그러니까 상급 던전에서 이게 상급 던전이니까 상급 던전에서 웬만하면 거의 다 나오니까.
어, 많이 나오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어.
응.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근데 어차피 우리는 지금 레기온 던전을 못 가지. 그치?
그치.
저 명성이 안 되잖아. 못 가니까 여긴 아니고, 그러면은 나머지는 다 어차피 많이 나오니까 굳이 뭘 먹겠다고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상급 던전에 명성에 맞는 데를 가서 옵션 레벨 높은 거를 먹으면서 겸사겸사 먹으면 좋다 라고 생각하면서 가면 돼.
응, 응, 응. 응, 응, 이해했어.
그리고 어차피 이벤트로 아이템 퍼주니까 그거 받아도 돼.
응, 응, 응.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상급 던전 명성 맞는 데 가자.
아니야, 마이스터로 가야지. 우리 올렸잖아.
그렇네. 우리 노멀 딱 맞네.
응.
그치. 여기가.